요즘 정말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는 뭐랄까 배신이 너무 당연해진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복잡하고 어려운 배신의 세계를 헤쳐나갈 생존 가이드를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 자, 이 문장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때요? 좀 냉소적으로 들리시나요? 근데 이 말이 우리에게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어요. 정말로 나 자신 말고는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세상인 걸까요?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같이 답을 찾아가야 할 핵심 질문인 거죠. 배신은 왜 일어나는지, 그 상처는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문제의 본질부터 해결책까지 한번 깊숙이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왜 배신사회라고까지 불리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짚어보죠. 요즘 사회를 한번 둘러보면요. 개인의 이익이나 안위가 다른 무엇보다 중요해지면서 의리나 신뢰 같은 가치들이 점점 희미해지는 것 같아요. 아유, 정치판만 봐도 딱 감이 오죠. 자기 이익에 따라서 너무나 쉽게 편을 바꾸는 모습, 우리에겐 이제 너무 익숙한 풍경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차이점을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해요. 배신이 왜 단순한 이별보다 훨씬 더 파괴적인지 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별은 그래도 좋았던 추억은 남겨주잖아요. 그런데 배신은 우리가 소중하게 간직했던 그 모든 기억들을 아주 추하게 덧칠해버리는 거예요. 내 좋았던 과거 전체가 그냥 부정당하는 거죠. 와, 정말 끔찍하죠?
자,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배신이란 게 대체 뭔지, 그리고 왜 일어나는지 그 속을 한번 해부해 보겠습니다. 배신이 사람한테 미치는 영향이요. 이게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르게 나타난다고 해요. 감성적인 사람들은요, 신뢰가 깨졌을 때 깊은 상처를 받고 과거의 모든 의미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반면에 이성적인 사람들은 의리가 무너졌을 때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미래가 그냥 통째로 날아가 버리는 그런 경험을 하는 거죠.
아니, 그럼 사람들은 도대체 왜 배신을 하는 걸까요? 여기 크게 세 가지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손해보기 싫다는 손실 회피 심리예요. 유다가 은 삼십 냥의 예수를 팔아넘긴 게 바로 이런 경우죠. 두 번째는 신념의 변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입장을 싹 바꾸는 정치인들을 생각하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두려움 같은 감정적 반응 때문인데요. 베드로가 두려움에 떨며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했던 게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이 배신이라는 게 직장 같은 조직에서는 어떤 대가를 치르게 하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전에 디앤아이라는 개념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들어오셨나요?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을 뜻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서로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진 인재들을 차별 없이 품어서 함께 성장하는 환경을 만들자, 이런 경영 철학이에요. 자, 여기서 아주 강력하고 직접적인 메시지가 나옵니다. 배신은요, 바로 이 디앤아이의 가장 큰 적이라는 겁니다. 와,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배신이 판치는 조직에서 직원들이 마음 편히 일할 수 있을까요? 언제 등 뒤에서 칼이 날아올지 모르는데 당연히 심리적 안정감 같은 건 그냥 박살이 나겠죠. 이러면 서로 믿고 협력하는 문화? 절대 못 만들죠. 이게 결국엔 이에스지라고 하는 기업의 지속 가능성 평가에도 치명타를 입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 충분히 이야기했죠. 이제는 해결책으로 넘어갈 시간입니다. 이 어두운 터널에서 벗어나서 시대를 초월하는 지혜, 오래된 이야기 속에서 한번 해법을 찾아보시죠.
옛날 어느 마을에요, 모두에게 존경받는 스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한 처녀가 아이를 가졌는데 너무 겁이 난 나머지 뱃속 아이의 아버지가 바로 그 스님이라고 끔찍한 거짓말을 해버린 거예요.
처녀의 아버지가 막 분노에 차서 갓 태어난 아기를 스님에게 데려가서 소리쳤죠. 당신 아이니 책임지라고요. 온갖 비난 속에서 스님은 그냥 묵묵히 아기를 받아들이면서 딱 한마디만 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날 이후로 스님은 하루아침에 파렴치한이 됐어요. 온갖 손가락질을 받으면서도 묵묵히 젖동냥을 해서 아이를 키웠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자기를 변호하거나 억울하다고 말하지 않았죠. 그렇게 일 년이 흐르고 죄책감을 이기지 못한 처녀가 마침내 모든 걸 고백합니다. 진실을 알게 된 아버지는 정말 부끄러워서 얼굴도 못 들고 스님에게 달려가서 용서를 빌었어요. 아버지가 아이를 돌려달라고 하자 스님은 그냥 조용히 아이를 건네면서 또 똑같은 말을 반복할 뿐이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와, 이 짧은 말 한마디에 상황이 전혀 휘둘리지 않는 엄청난 내면의 평화가 담겨 있는 거죠. 정말 대단한 이야기죠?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배신이라는 거대한 폭풍 속에서 어떻게 중심을 잡아야 하는지를 정확히 보여줍니다. 자, 그럼 이 지혜를 오늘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세 가지 원칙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지피지기, 역지사지, 그리고 불편불의. 많이 들어본 사자성어죠? 이 세 가지가 배신의 상처를 극복하고 인간관계를 회복하는 핵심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씩 자세히 뜯어볼까요?
첫 번째는 지피지기. 상대를 알고 나를 알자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를 배신한 그 사람에게도 어쩌면 그럴 만한 사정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그리고 어쩌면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는 겸손한 태도를 갖는 것. 이게 바로 소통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는 역지사지입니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는 거죠. 이건 그냥 머리로 아, 그럴 수 있겠네 하는 수준을 넘어서 정말 가슴으로 그 사람의 마음이 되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 입장에서 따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관점에서 질문을 던져야 하고요. 심지어 그 사람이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는 속마음까지 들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불편불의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딱 중심을 지키는 태도를 말해요. 섣불리 이쪽 편 저쪽 편을 들거나 판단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바로 누언민행. 말은 좀 아끼고 행동은 민첩하게 하라는 겁니다. 결국 말과 행동이 일치할 때 진짜 신뢰가 쌓이는 거니까요.
결국 생각해보면 이 배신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애쓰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 안의 중심을 바로 세우는 것. 신뢰로 가득 찬 세상을 만드는 그 첫걸음은 바로 우리 자신을 온전히 다스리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